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르케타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소파이 갈릴레오와 연관지어서 역시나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고 볼 수 있고, 일단 이번 주에 핀테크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크게 반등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누뱅크나 어펌이나 업스타트나 여러모로 이런 기업들이 저점 대비해서 거의 3, 40% 이상씩 오르고 있는 중이죠. 이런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가 대비해서 굉장히 낮은 정도이긴 한데, 꽤 많이 반등을 하는 기업들이 있고요. 시총이 좀 적은 기업들은 이만큼은 반등을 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에 핀테크는 나쁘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고, 마르케타가 장마감 후에 15%가 올랐는데요. 주가가 원래 52주 최고가 38이었으니까 9달러까지 찍었던 걸 비교하면 거의 4분의 1이 된 건데, 현재 장마감 후에 15%가 올라서 거의 13달러 부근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왜 올랐냐면 CFO가 새로 취임하면서 4분기 실적에 대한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르케타에 대한 앞으로의 성장성이 견고하구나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소파이 갈릴레오도 역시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요. 이게 갈릴레오의 실적만 뭔가 되게 디테일하게 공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파이로 보자면 소파이 전체에서 갈릴레오가 있는 거기 때문에, 물론 재무나 이런 것들이야 좀 볼 수 있지만 사업이 어떻게 변하고 있고 자세한 내용들을 좀 보기 어려운데, 마르케타를 보면 전반적으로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다만 실적은 소파이보다 더 늦습니다. 그래서 참고용으로만 하시면 되고, 마르케타는 소파이 갈릴레오와 같은 서비스고요. 결제 처리나 카드 발급이나 BNPL 등등 핀테크 기업을 위한 전반적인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형 고객사가 많고, 마르케타만 보더라도 시총이 거의 7조, 8조이기 때문에 현재가로 소파이와 비교해도 그렇게 큰 차이가 있는 기업이 아니죠. 이 얘기인즉슨 갈릴레오와 비교한다면 말도 안 되게 크게 차이가 나는 기업이고요. 결제 처리 부분에서는 압도적인 우위가 있습니다. 따라서 마르케타의 실적 전망치는 갈릴레오와 상관이 크게 있습니다. 마르케타가 대장주이기 때문에 마르케타가 좋아지면 소파이도 어느 정도 같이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비자에서 10년 동안 근무했던 CFO가 취임을 하는데요. 4분기 결과가 예상보다 많은 처리량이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이 한마디가 주는 파급력이 좀 있죠. 왜냐면 여러모로 이 결제 처리에 대한 다른 기업들이 좀 안 좋았다 보니까 특히 페이팔로 대표되는 어떤 payment 기업들이 최근에 실적이 좀 안 좋고 있다 보니까 마르케타가 좋을 수 있을까에 대한 좀 궁금증이 있었고, 저도 사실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았습니다. 뭔가 좀 변동성이 있을 거라고 봤는데 이렇게까지 이야기한 걸 보면 분명히 실적은 좋을 거고요. 어느 정도 좋을지, 또 제일 중요한 건 계속 모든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서 그렇지만 22년 가이던스가 어떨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4분기가 어닝 서프라이즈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덕분에 소파이도 약간의 불확실성이 좀 해소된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갈릴레오라는 이 서비스가 실적이 좀 사실 모르죠. 우리가 어떻게 될지. 근데 마르케타를 통해서 얼추 알 수 있어서 좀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보여주고, 제가 마르케타 할 때 계속 가져오는 이미지지만 2020년 대비 21년은 점프한 게 맞는데요. 21년 1, 2, 3으로 보자면 점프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거의 비슷한 정도, 10% 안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인데, 이게 혹시 다시 한번 점프할 수 있다면, 20% 이상씩 상승할 수 있다면 그때는 진짜 이 소파이나 마르케타의 주가가 훨씬 더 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기분 좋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이 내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